안녕하세요, 라이더부울입니다. 내일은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제가 뭐 울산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녔지만 아직 못 보여드린 곳이 몇 군데 있어요. 울산 대공원이랑 울산에 대왕암 바위가 있는데 오늘은 대왕암 바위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오늘 해볼 이야기는 125cc를 타다가 이렇게 리터급으로 왔을 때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CB 125R을 타다가 한 번만에 CB1100RS로 기변을 했죠. 리터급으로 한 번에 이렇게 기변했을 때 장점이 뭐가 있느냐. 첫 번째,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죠. 멋이 납니다. 멋. 짜세가 나오죠. 짜세. 크기도 크기고 배기음도 그렇고 어떤 차고 넘치는 출력 이런 것들로 인해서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CC 높은 바이크를 탄다는 것 자체가 자기 만족감과 더불어서 남들이 봤을 때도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스스로 좀 뿌듯하기도 하고, 어떤 이동수단, 편리함 이런 것들 때문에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취미생활로 타시는 분들 중에서는 대다수 멋있는 바이크를 타고 싶어하는 로망이 다들 있잖아요. 제가 그렇게 탄다는 게 아니고 저도 이렇게 작은 CC 오토바이를 타거나 스쿠터를 탔을 때 높은 CC 타시는 몇몇 분들이 무시한다는 느낌을 좀 받기도 했었고, 그리고 어떤 좋은 스포츠카나 잘 나가는 그런 차를 타시는 분들도 조그마한 오토바이를 탔을 때 무시하는 눈초리를 받은 적이 있긴 있습니다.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.
어쨌든 뭐 리터급을 타게 되면 내가 반대로 낮은 CC나 안 좋은 오토바이들을 보고 똑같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더 점잖하게 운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더 안전장구도 확실하게 해야 되고, 도로에 나와서도 이 정도 CC를 탄다면 좀 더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모범적인 운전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또 많이 하고 있어요. 어쨌든 이렇게 리터급을 타게 됐을 때는 굉장히 멋이 난다는 거. 우! 따라가 볼까요? 어우, 알차. 굉장히 멋있긴 멋있습니다. 근데 저 자세를 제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차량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는 거죠. 내가 빨리 달리고 싶을 때는 과감하게 치고 나가면서 빨리 달릴 수 있고, 천천히 가는 흐름에 맞춰서 좀 유유자적하면서 갈 때는 또 그렇게 선택해서 내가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물론 125cc로 어떤 평지, 조금 막히는 시내 구간 이런 데서는 충분히 가능하겠죠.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오르막에 있는 곳에서는 어쩔 수 없이 뒤로 많이 처지게 됩니다. 차량이 많지 않은 외곽 국도로 나갔을 때도 생각보다 그 차량의 흐름들을 맞춰가면서 타기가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리터를 타게 되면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. 아, 이렇게 천천히 가고 싶어, 천천히 가고, 빠르게 해서 앞으로 치고 나가고 싶어, 그럴 때는 또 치고 나갈 수 있고, 자기가 선택권을 가진다는 거죠. 세 번째는 tandem에 대한 부담이 확 줄어든다는 겁니다. 앞에 작은 CC 오토바이를 탈 때는 누구를 태우거나 했을 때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이죠. 적정한 기어비도 빨리빨리 잘 찾아야 되고, 대부분 오르막에서는 또 1단을 또 써야 되고, 뒷사람이 타서 조금 버거워할 때는 오토바이가 막 좀 심하게 덜덜덜거리고 그럴 때는 조금 민망하다 해야 되나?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뒤에 태웠을 때 태운 것 같지도 않잖아요. 리터급 정도면. cb1100 처음 샀을 때는 뒤에 태웠을 때 정말 혼자 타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자, 또 뭐가 있을까요? 다음으로는 안정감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안정감. 우, 시끄러. 125cc의 차체 무게와 이 리터급 바이크와의 무게 차이가 한 100kg 정도 나죠? 혹시 125cc에 뒤에 친구나 뭐 사람 tandem 했을 때 혹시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으세요? 뭐 바람이 강풍이 강하게 불었다 그럴 때 tandem 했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혼자 탈 때보다. 리터급을 타게 되면 혼자 탈 때도 바이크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저는 바람 불 때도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더라고요. 그런 차체 무게에서 오는 안정감을 들 수 있습니다. 또 바퀴가 훨씬 굵잖아요. 뒷바퀴 같은 경우 보통 180, 뒤에 바퀴 사이즈가 180이죠. 또 어떤 거는 190인 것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코너 타거나 이랬을 때 안정감을 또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칼국수 줄 있죠. 칼국수 세로줄. 뭐 리터더라도 솔직히 칼국수 줄 미세하게나마 느껴지긴 합니다. 흔들리는 게. 그렇지만 그 스쿠터나 125cc보다는 훨씬 덜 하겠죠. 오토바이가 저기 많이 대져 있네.
자, 그 다음으로는 제가 부산 울산을 자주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이것도 뭐 리터급이라는 출력에서 나오는 항목인데 시간을 조금 더 단축시킬 수가 있더라고요. 뭐 그렇다고 엄청 극적인 시간 단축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빨리 달려서 시간이 단축됐다기보다 부산 울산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미세한 오르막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럴 때 125cc에서는 60km 정도까지도 쳐질 때가 있어요. 경사가 조금 높다고 친다면. 하지만 이 리터급 바이크로는 어떤 오르막에서도 80km 이상의 속도를 쭉 유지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출력 때문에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시켜서 도착할 수 있어서 이것이 또 리터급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또 뭐가 있을까? 뭐 이거 이외에도 어떤 속도를 내면서 타는 즐거움을 선사해 준다든가, 코너를 더 재밌게 탈 수 있다든가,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제가 뭐 그렇게 과격하게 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런 것을 제외하고 당장 생각나는 것들 몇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. 확실히 배기음이 주는 즐거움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 125cc 단기통을 타다가 뭐 리터, 4기통 리터도 좋고 2기통도 좋고 3기통도 있겠지만 그 단기통 말고 나머지 기통수가 주는 그 배기음이 이 계속해서 바이크를 타고 싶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. 이 배기음이 계속 듣고 싶은 거죠. 들으면서 바람 맞으면서 달리고 싶은 생각을 계속 들게 한다는 겁니다. 아, 뭐 이런 것도 들 수 있으려나? 리터로 갈수록 전자장비가 많아지니까 조금 더 리터로 갈수록 안전을 위한 전자장비가 많아진다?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첫 번째 이유가 가장 강력한 이유겠죠. 일단 멋있고 그렇기 때문에 뽀대나고, 예, 그 이유가 솔직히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리터 바이크 멋있잖아요.
저도 이렇게 1100cc라는 높은 cc의 바이크를 타고 있지만 절대 다른 바이크, 뭐 cc 낮은 바이크 무시하지 않고 또 출력 좋다고 해서 과격하게 타지 않고 겸손하게 라이딩 생활을 즐겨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늘 안전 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아, 인사 다 했는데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. 만약에 125cc 타다가 리터로 바로 오게 되면은 어떤 중간 단계를 안 거쳐도 되기 때문에, 중간 단계란 어떤 쿼터나 미들을 안 거치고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다른 비용, 쿼터나 미들을 샀을 때 사고 되팔고 등록하고 이런 비용들을 리터로 바로 오게 되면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아, 이거 아까 얘기하려 했는데 이제 생각이 났네.
모델 되고 있네. 만져봐요.
<laughs> 사람 타는 고양이에요?
예.
아.
어제 여기 있던 애 걔네. 이쁘더라 얘. 사람 만져도 가만히. 그래, 사람을 별로 안 느껴. 누가 집에 키우던 건데 갖다 놨나 왜?